안녕하세요. 미래교육학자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. 제가 특허 출원한 선택형 지능형 학습 서비스 장치 및 그 장치의 구동 방법에 관한 특허 출원 설명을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합니다.
본 발명의 명칭은 지능형 학습 서비스 장치 및 그 장치의 구동 방법에 관한 것으로서 더 상세하게는 가령 대학에서 학생들이 예습이나 복습을 수행할 때 지능형 대화 로봇 등의 대화형 메신저를 통해 질의에 대한 답변이나 자료를 자동으로 수신하여 학습 장애를 해결하는 지능형 학습 서비스 장치 및 그 장치의 구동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.
발명의 배경이 되는 기술을 살펴보면 전자학습은 이러닝 또는 전자교육 등 다양한 명칭으로 불리지만 교육을 전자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것에는 동일합니다. 전자학습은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하여 언제, 어디서나 누구나 원하는 수준별 맞춤형 학습을 할 수 있는 체제입니다.
전자학습은 전통적인 교육의 장과 비교할 때 학습 공간과 학습 경험이 보다 확대되고 학습자 주도성이 강화될 수 있는 교육으로 아이씨티 활용 교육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. 단, 정보통신기술의 발전과 함께 아이씨티 활용 교육이 학습 환경과 방법, 내용 측면에서 보다 확대되고 발전된 형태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러한 이러닝이 보편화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가령 대학의 많은 학생들은 예습이나 복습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의문사항이나 질의할 내용이 있는 경우 실시간으로 교수와 직접 통화할 수 없는 상태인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학습에 장애를 받는 문제가 있으며, 메일이나 게시판을 이용하는 경우 교수의 답변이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하여야 하는 등 불편함이 많습니다.
본 발명이 해결하고자 하는 본 발명의 실시예는 가령 대학에서 학생들이 예습이나 복습을 수행할 때 지능형 대화 로봇 등의 대화형 메신저를 통해 질의에 대한 답변이나 자료를 자동으로 수신하여 학습 장애를 해결하는 지능형 학습 서비스 장치 및 그 장치의 구동 방법을 제공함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.
끝으로 본 발명의 효과는 본 발명의 실시예에 따르면 학생들이 예습이나 복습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문의사항에 대하여 즉흥적으로 답변을 제공받거나 관련 자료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됨으로써 학습 능률이 오르고 학생들의 학습 능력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.
또한 본 발명의 실시예는 물론 본 발명의 실시예에 따른 지능형 학습 서비스 장치는 교수자가 강의 자료를 시스템에 저장시킬 때 키워드를 제공하는 등의 동작을 수행하고 또 강의 자료에서 프레임을 구분하여 키워드를 제공하는 것 등을 예시하였지만 가령 지능형 학습 서비스 장치는 강의 내용을 분석하여 자동으로 키워드를 생성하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할 수 있습니다.
지금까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가 특허 출원한 선택형 강의 서비스 장치 및 그 장치의 구동 방법에 관한 특허 출원에 대해 설명하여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